버릇없네.
버릇없다는데요, 저보고?
안녕? 아닌가? 이렇게 말할까요? 이렇게 말하는 게 또 티 안 나겠죠?
일단 저는 프로필을 바꿔볼게요. 뭘로 하지? 이름을 영어로 해요. 제임스 이러고. 이름 석화 같아. 저를 못 맞추는 게 좀 포인트니까 누구 한 명을 지목해서 그 사람을 따라하는 게 오히려 나을 수도 있잖아. 그래서 저는 석화처럼 할게요. 석화는 특유의 행동이 좀 강한 친구니까
저는 석화인 것처럼 슬쩍 흘려보겠습니다. 이게 뭐야? 그리고 사진은 어떻게 바꾸지? 그렇다. 동안인 기계치였다. 안 바꾸겠습니다. 사진은. 모르겠어.
Hi 이렇게 보내면 더 강석화 같아. <laughs>
버릇없네.
버릇없다는데요, 저보고? 뭔가 말투가 김동완인데?
누구세요?
제임스입니다 라고 보냈어요. What's your name? 몇 살이세요? 라는데? 90년생.
타자 왜 이렇게 느려? 뭔가 대현이 형이랑 용하 둘 중에 한 명일 것 같은 느낌인데?
취미가 뭐예요?
와이 사랑하기 그대는? 아, 이 사람 왜 이렇게 느린 거야 답장이?
그대는? 그대는 이란 말투를 쓰는 사람이 있어? 김준서인가 보다. 타자 왜 이렇게 느려? 이거 딱 준서인데? <laughs> 노잼인 거 보니 각 나오네.
노잼인 거 보니 각 나온다고? <laughs> 일단 용하는 아닌 것 같네요. 노잼 막 이런 거 얘기하는 거 보니까 전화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
여보세요?
Hello.
너 장대현이지?
아닌데요?
너 장대현이지?
동완이네. <laughs> 이거 면접에도 티 다 나는구나. 목소리가 호박하시네.
아, 이렇게 얘기하니까 좀 헷갈리긴 하네. 그치 대현이 형?
그치 동완아. 서로의 말투를 너무 잘 알고 있어요. 카톡까지 헷갈렸는데 생각보다 노잼이시길래 준서 아님 용한 줄 알았는데 동완이었구나.
일단 끊고 밖에서 만나요.
네? 아, 나 채팅까지는 헷갈렸어.
그게 내가 어줍지 않게 속이면은 들킬 것 같은 거야. 내가 석화가 됐다고 생각하고 채팅을 친 거거든.
난 내가 또 석화인 척을 했는데? 난 일부러 그래서 내가 잘 안 먹는 과자 사진 프사해놨거든.
프사 안 봤으면 미안한데.
아, 뭐해.
<laughs> 맞추는 거 성공?
아무튼 그렇습니다. 아, 닉네임 고민되는데. 아, 미치겠다. 아, 나같지 않은 거? 몽동이가 예쁜 남자. 아, 설렌다. 누구 만날까?
야, 들어가라. 아, 누가 나를 이렇게 기다리게 하는 거야.
안녕. 위아이 대 위아이 컨텐츠를 찍으려고 제 방에 와 있습니다. 제가 어떤 멤버를 맞추게 될지 기대해 주시죠. 저 다 했어요.
응? 난 보고 있네. 지금 서로 간을 보고 있는 중. 2, 3, 4. <laughs> 너 유용하냐? 아, 너 유용하냐? 좀 티나는데. 너 위아이 외모 순위 몇 등이라고 생각해?
질문하는 수준이 유용하 같은데.
나는 삼겹살. 동완이 형 같다 이거 약간. 벌써 통화서. 여보세요.
안녕.
너 강석화지? 이 멜로디 그냥 강석화인데? <laughs> 석화야.
이 웃음소리 유용한데? 유용하.
방금 장대현인데? 장대현.
아, 강석화 따라하는 장대현인가? 너 진짜 누구니?
용하야, 재밌다.
이거는 또 김동한 씨 같은데요? 너 진짜 너가 외모 순위 6등이라고 생각해?
쿠키 포함하면 용하가 7등 아닌가?
쿠키 이야기 나온 거 보니까 강석화네.
끊어라 용하야. 삼겹살 할 때부터 유용하 같다고요? 외모 순위 물어볼 때부터 유용하 같다고요? 전화 받고 웃음소리 들어보니 무조건 유용하네요.
강석화예요. 100%. 범인은 바로 강석화야! 감사합니다.
안녕하십니까. 오늘 위아이 대 위아이 익명으로 대화를 하면서 서로 누군지 맞춰보는 게임을 해보겠습니다. 프로필은 석화형 같이 해야겠다. 뭔가 석화형 같은 프로필로. 자, 됐습니다. 자꾸 야만 하는데 이거 동한이 형 느낌 나는데. 일단 처음에 심리전으로 좀 단답으로 갑니다. 아, 이거 누구지? 사랑하는 거 알지? 아씨.
이번에는 아무래도 후보군이 이제 4명에서 3명으로 줄었기 때문에 좀 더 맞추기 쉬울 것 같은 느낌인데, 그리고 저는 이제 한 번 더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제가 훨씬 더 유리하단 말이죠. 제가 한번 최대한 못 맞추도록 유도를 해보겠습니다. 너 나 아닌 것처럼 목소리도 이렇게 계속 깔아서 이야기해.
아닌가? 이렇게 말할까? 이렇게 말하는 게 또 티 안 나겠죠?
뭐하냐고! 장대현? 동완이 형처럼 가요. 아니면 아예 강석화처럼 이렇게 가야겠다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너 누구냐? 너 김동완이냐?
맞춰봐.
말투가 느낌이 석화형을 따라하는 동완이 형 느낌. 아, 끊었는데요?
김준서잖아. 준서 나 못 맞출 것 같아. 작전 통과.
내가 실수로 석화형 해버렸네. 아. 근데 약간 맞춰봐라 하면서 이렇게 떠보는 게 동완이 형 느낌 나긴 하거든요. 석화형 아니면 동완이 형 같은데 지금 만나러 갑니다. 과연?
맞췄어?
아니.
아 그래?
좀 맞췄어?
나 맞췄는데?
내가 실수했어. 아. 자, 이렇게 해봤는데, 아니 나는 석화형을 따라하는 동완이 형인 줄 알았어.
그치?
연결 잘했네.
나는 한 판 해봤거든. 번째여가지고 감이 왔지. 근데 혼자 못 맞추신 소감이 어떠세요?
컨텐츠인 것 같습니다.
진짜 혼자 못 맞췄어요.
저만 다 맞췄다고요?
네, 혼자 못 맞췄어요. 어때요 소감이?
감사합니다. <laughs> 자, 위아이 대 위아이 음성면주 카톡으로는 못 맞출 것 같아요. 나만.
너무 못 맞췄다고.
<laughs> 아무튼 다음에 또 재밌는 컨텐츠로 오겠습니다.
안녕. 안녕.
바이바이.